안녕하세요. 루브르성형외과 원장 윤성원입니다. 오늘은 첫 코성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2021년 수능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첫 코성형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무래도 첫 수술이다 보니까 궁금하신 점도 많고 걱정되시는 점도 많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한 분 모셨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2살 김민지라고 합니다.
네, 어떤 점이 고민되시거나 걱정되시는 부분인가요?
보통 예전에 코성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콧대로 그냥 간단하게 실리콘으로 세운다거나 아니면 귀연골로 코끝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다 들었는데요. 자가늑이라든지 기증늑 같은 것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요. 보통 원장님은 첫 수술이시라면은 어떤 걸 추천해 주시나요?
네, 우리가 흔히 코 성형하면은 실리콘을 넣어서 높이는 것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코 모양이 이쁘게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그 외에도 이제 귀에서 떼는 귀연골이라던가 아니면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 혹은 가슴에서 떼는 늑연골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혹은 내 가슴에 상처를 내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제 사체에서 늑연골을 채취해서 상품화시켜서 파는 게 있는데 그걸 기증 늑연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사용해서 코 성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증늑 연골은 사체에서 꺼내는 건가요?
네, 맞아요. 사체에서. 근데 보통 이제 기증 생체 재료라 하면은 꼭 기증 늑연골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정형외과에서는 이제 기증 인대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제 화상 부분에서는 이제 기증된 그 피부를 사용해서 이제 화상 치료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증 재료들은 성형외과뿐만 아니라 의학계 전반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증 연골이라고 해서 너무 부담감을 가지거나 거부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첫 코 성형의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 보형물을 쓰고 귀연골이나 비중격 연골 같은 얼굴 안에 있는 연골로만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자가늑이나 기증늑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얼굴에 연골을 사용한 재수술 같은 경우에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수술 시간은 혹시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또 회복 기간은 얼마나 필요한지, 일상생활에 복귀할 때까지 시간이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의사들마다 수술 시간은 당연히 다르긴 한데요. 저는 첫 코 성형의 경우에는 평균 잡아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짧으면 1시간에서 길면 2시간 정도 걸리고요. 사실 그것보다는 이제 회복 기간이 더 궁금하실 텐데, 이제 회복 기간은 보통 일주일 동안은 코에 부목을 대고 코를 솜을 한 2, 3일 정도 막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뒤에 부목까지 다 떼고 나면은 일상생활은 바로 가능하시고요. 보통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한 2, 3일 만에도 직장으로 복귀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아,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요. 제가 큰 수술이라고 생각해서 좀 회복 기간도 오래 걸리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일주일 정도면 보통 다 회복이 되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일주일 후에 부목이랑 실밥을 제거하고 난 후에는 일상생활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으세요. 대신에 약간의 붓기랑 멍이 있기 때문에 조금 민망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보통은 마스크로 가리고 다니셔도 되고 혹은 메이크업으로 가리시면은 크게 티가 안 나게 다니실 수 있고요. 주변 사람들이 몰라볼 정도가 되려면 2주 정도는 필요하시거든요. 그리고 3개월 동안은 코가 어디 눌리지 않도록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도 있고 붓기가 완전히 빠져서 내가 원하는 코 모양이 나오기까지는 한 3, 4개월 정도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혹시 제 코에도 좀 불만이 많이 있는 편이라 혹시 실례지만 제 코도 한번 상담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 물론이죠. 혹시 지금 코가 뭐가 마음에 안 들고 어떤 식으로 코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 저는 코끝이 좀 뭉툭하고 콧대가 좀 별로 안 높은 것 같아서 얼굴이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코끝을 좀 더 갸름하게 만들고 그냥 콧대를 좀 높이고 싶어서 혹시 그렇게 하면 제 얼굴에 어울릴까요?
아, 콧대가 낮다고 느끼시는 거죠?
네.
제가 볼 때는 낮지는 않은데 아마 낮다고 느끼시는 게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높이거나 이제 무조건 갸름하게 한다고 코가 예뻐지는 건 아니고 본인 얼굴에 맞게 이제 본인 얼굴의 전체적인 비율을 고려해서 수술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제가 민지 씨 사진을 한번 찍어서 모니터를 보면서 이야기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그럼 제가 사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민지 씨가 콧대가 낮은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사진을 보거나 실물을 보더라도 코가 낮은 코는 아니에요. 아마 살면서 코가 낮다는 말씀을 주변에서 들은 적 한 번도 없으시죠?
네.
근데 본인이 코가 낮다고 느끼는 이유는 콧대가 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코끝 자체가 약간 눌려있고 매부리가 튀어나온 전형적인 매부리코 모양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부리코일 때에는 보통은 코가 높은데 코끝이 눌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콧대를 높이기보다는 코끝을 높여서 라인 자체를 조금 더 부드럽게 뻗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본인 얼굴에 자연스럽고 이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고요. 특히나 코끝이 뭉툭한 경우에는 이거는 코가 눌려있는 매부리코들은 대부분 코끝이 이렇게 뭉툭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끝을 자연스럽게 올리면서 코끝을 복코 성형을 통해서 코끝을 줄여줄 수 있거든요. 그렇게만 하셔도 코가 낮다는 생각은 전혀 못 하실 거고 지금처럼 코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얼굴이 길어져 보이는 느낌도 많이 벗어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이렇게 원장님 설명을 들으니까 제 코가 어떻게 변할지 제가 딱 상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에는 수술을 고민했을 때 좀 깎아낸 것처럼 부자연스럽진 않을까, 피노키오 코가 되진 않을까 하고 걱정을 했었거든요.
사실은 이제 사람마다 얼굴에 맞게 정말 그리고 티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의료진의 경험이나 수술 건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혹시 원장님은 몇 건 정도 수술을 진행해 보셨을까요?
하나하나 세본 건 아닌데 대략 세보면은 한 6, 7천 건 정도 한 것 같아요. 네, 많이 해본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수술실에 혼자 들어가고 좀 오랜 시간 동안 누워있는 게 좀 무섭거든요.
네. 보통 처음 수술하시는 분들은 이제 수술실에 들어오고 수술 받으시는 걸 좀 무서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술실에 안 들어오실 수는 없지만은 이제 저희 병원은 수술실에 CCTV를 설치해 놓고 있고, 그다음에 직계 가족에 한해서는 실시간 참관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예를 들어 부모님이 오시면은 수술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봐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지 않으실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아무래도 첫 코성형이다 보니까 걱정되는 부분도 많았고 이제 제 코가 어떻게 나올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걱정이 많이 됐었거든요. 근데 오늘 원장님 얘기 들어보고 좋은 말씀 해주시고 하니까 좀 두려운 부분은 없어진 것 같아요.
네, 민지 씨한테 작게나마 도움이 됐다면 저도 기쁘고요. 오늘 이렇게 평소 상담하는 거랑 비슷하게 민지 씨랑 편하게 얘기를 나눴는데요. 저희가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밑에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하나하나 댓글도 달아드리고 필요한 부분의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민지 씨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